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탁구골드 은주.
네, 정원호 관장입니다.
선생님, 오늘은 어떠한 강의를 하시나요?
네, 오늘은 이중 모션 서브 예, 넣는 방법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이중 모션 서브가 뭔가요?
예, 이중 모션 서브는 게임 시에 한 동작으로 두 가지 서브를 넣는 방법인데요.
네. 아,
예, 상대방에게 착시현상을 주어서 정신이 왔다 갔다 헷갈리게 하여서 리시브를 방해하는 이중모션 서브를 지금부터 시리즈로 일 탄부터 십육 탄까지 공개합니다.
그럼 이중 모션 서브를 배우면 게임 때 잘하겠네요.
당근이죠.
헷갈리는 이중 모션 서브, 우횡 반상 하회전, 좌횡 반상 하회전, 페인트 모션 서브 십 탄.
우횡 반상 하회전 서브 모션으로 상대방 왼쪽에 시선을 묶어두고 상대방 오른쪽으로 각도를 틀어서 좌횡 반상 하회전 이중모션 서브 넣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